안녕, 나야 미사 해리, 미술을 사랑하는 해리지. 오늘은 천아름 작가님의 작품을 볼 건데 직접 작가님의 작업실로 와봤어. 그래서 다양한 작품을 함께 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. 천아름 작가님은 그 식물을 봤을 때 보통 우리가 뭐 예쁘다라거나 뭐 열매가 많이 맺혀있네 이런 식으로만 생각을 할 텐데 보면서 굉장히 무겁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셨대. 그러니까 이 무거운 것은 어떤 책임감이라든지 어떤 고뇌, 마음, 우리 속에 있는 번뇌 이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그 식물들을 캔버스로 옮기는 작업을 하셨는데 보면 굉장히 독특한 식물들이 많이 등장을 하기 때문에 아이들도 함께 볼 수 있는 그런 재미가 느껴지고 각각의 어떤 까마귀라든지 고민 새싹 요런 캐릭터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 캐릭터들도 역시 작가님이 의도한 데에 따르면 마음에 있는 번뇌, 고민 이런 것들을 잘 풀어내고자 이렇게 설정된 장치라고 볼 수가 있어. 근데 어떤 분들은 되게 무섭다라고 느끼는 분들도 많으신데 나는 봤을 때 되게 귀엽더라고. 특히나 까마귀가 등장을 하는데 나는 일단 동물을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너무 반지르하게 생겨서 만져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몇 번 했었기 때문에 까마귀가 등장을 해서 굉장히 반가웠던 그런 느낌이 들었어. 어, 어떤 작품들은 색상의 대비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는 작품들인데 우선 까마귀 자체가 까만색으로 등장을 하기 때문에 뒤에 있는 어떤 파스텔 톤이라든지 원색 이런 것들이 색감의 어떤 조화, 대비 이런 걸 주면서 좀 미성숙한 자아를 잘 표현하신 그런 작품들이 많고, 원래는 이제 까마귀가 등장을 하면서 어, 좀 약간 제삼자, 회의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는 어, 이런 것들을 잘 표현을 하셨는데 지금은 보면은 막 물도 주고 있고 뭔가 식물을 직접 기르는 듯한 직접 행동하는 그런 까마귀의 모습이 드러나 있고, 뒤에 있는 작품 같은 경우에는 원래 우리가 아는 그 영화 제목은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인데 여기는 글자가 써져 있는데 님아 그 강을 빨리 건너오 라는 작품의 제목이 쓰여져 있어. 그러니까 어떤 머리카락 이런 검은 요소들로 이루어진 강인데 이 강은 이제 까마귀가 건너면서 책임감을 갖고 건너는 거야. 우리가 살면서 되게 좋은 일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 한 단계 한 단계 넘어야 하는 어떤 의무감이라든지 꼭 해야 하는 일들, 또 사회적인 임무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까마귀가 짊어지고 건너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지. 그래서 이런 시리즈가 다양하게 나오는데 너무 신기했던 게 지금 작품을 보면 이 작품의 이름은 둥둥이란 작품인데 위에 또 글자가 이렇게 써져 있어. 위쪽에 쓰여 있는 경우도 있고 작품들마다 밑에 이렇게 제목이 쓰여져 있는 경우도 있는데 나는 너무 독특했던 게 보통은 제목이 작품에 쓰여져 있는 경우가 많이 없어서 이렇게 쓰여져 있으면 쉽게 알아볼 수도 있고, 또 어떻게 보면은 글자 위에다가 제목 위에다가 채색을 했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 경우도 있어서 자세히 보려고 노력하는 그런 어떤 관람자들과 소통하는 자세도 이끌어낼 수가 있고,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좀 가려서 자세히 보이지 않는 게 또 미성숙한 어떤 모습을 표현하는 그런 도구가 될 것 같다라고도 생각을 했어. 까마귀 자체도 어린아이들이 좋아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던 게 작가님이 실제로 어렸을 때 그렸던 까마귀를 차용해 와서 그대로 그린 거기 때문에 동심을 자극할 수 있는 그런 까마귀도 많이 등장을 한다고 생각을 해. 어, 오늘은 천아름 작가의 작품 이야기를 함께 살펴봤는데 어땠어? 나도 보면서 뭔가 어, 행동하지 않는 자아를 좀 이제 버리고 좀 행동을 많이 해야겠다. 그리고 고뇌를 너무 많이 한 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많이 하게 됐는데 지나가는 까마귀도 새롭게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떨지 궁금한데 댓글로 남겨줘. 내가 소개한 작품 외에도 천아름 작가님의 다양한 작품들을 이제 천천히 보여줄 건데 직접 감상을 해볼까?